오늘은 우엉 잡채를 할 건데 당면 없이 여러 가지 채소를 이렇게 같이 볶아서 먹는, 옛날 같으면 우리가 우엉을 사다가 칼등으로 긁어서 손질하고 채를 썰던데 요즘은 거의 이렇게 채 썰어져 나오는 게 많이 있어요. 바로 식초물에 담궈서 갈변을 막아야 되고, 저 붉게 변해 우엉은. 그리고 살짝 지금 데쳤어요. 이제 지금 우엉을 먼저 졸여야 돼요. 물 3컵에 이거 500g이에요. 우엉. 맛술하고 간장, 설탕하고 올리고당. 간장은 이거 뭐 그냥 일반 간장 써도 되고, 나는 이제 지금 맛간장을 썼는데, 식초물에 살짝 데쳤던 우엉. 요 정도로 되면 뚜껑을 열고 졸여야 돼. 간이 배면서 이 국물이 증발할 때까지. 이제 물기가 거의 사라져서 물엿을 좀 많이 넣으면 요럴 적에 윤기가 좀 반짝반짝 나는데 조금 보기가 덜 이뻐도 이게 더 건강하니까. 요 정도 완전 바짝 마르기 전에, 너무 바짝 마르면 나중에 버무리고 비벼지기가 또 좀 힘들어. 요걸 내놓고 이제 요 채소를 하나씩 살짝살짝 얼른 얼른 볶아야 돼. 이렇게 채소가 여러 가지 있을 적에는 색이 연한 순서대로.
음,
채소에서도 볶다가 물이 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녹색을 해볼까? 소금 간을 살짝살짝 해도 되는데 그냥 저 간이 우엉 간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파프리카, 붉은 살. 자, 불을 끕시다. 볶아 나온 채소를 그야말로 이제 잡채 버무리는 듯이, 당면 대신 메인이 우엉이라는 거.
음,
약간 생강가루.
어,
그리고 이거를 활용해 갖고 불린 당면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하면 또 그냥 그 자체가 또 잡채가 될 수 있어. 우엉 잡채가 아니라.
음.
그러면 또 그런 잡채도 한번 이거 갖고 우엉 잡채 갖고 또 해볼까?
요 앞전에 보니까 마늘쫑을 필러로다가 긁어서 이걸로 잡채를 했더라고. 먼저 숨이 죽게 볶다가, 그리고 요거 1시간 이상 불려놓은 당면 200g인데 설탕 맛술 정도. 그냥 이건 있는 대로 재료 크게 구애 안 받고, 잡채가 잔치집에서 하는 뭐 잡채가 꼭 뭐 고기 들어가야 되고 뭐 들어가야 되고 하는 것도 아니고, 방금 만든 우엉 잡채를 여기다가 같이 얹어서, 왜냐하면 지금 잡채는 충분히 됐는데 그 마늘쫑이 생각보다 좀 뻣뻣하네.
음,
자, 마늘쫑이 조금 생각보다 좀 뻣뻣은 한데 그래도 이거 충분히 익었고, 이렇게 해서 우엉 잡채는 우엉 잡채대로 먹고, 이렇게 응용해서 또 이렇게 한 가지 또 먹고 싶은 잡채가 있으면 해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완성.
수고하셨습니다.